자, 일단은 이렇게 일이 끝이 났습니다. 아, 날씨가 참 좋네요. 한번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료된 현장. 아. 자, 이쪽으로 보시면은 아주 그냥 새 욕실이 됐죠. 예. 이런 식으로 실리콘도 깔끔하게 나왔고 물도 잘 빠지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뭐 낮에 왔던 화장실에는 개판이었는데 이제 오후가 돼가지고 다 뜯어고친 모습. 자, 이런 거 좀 주워주고 끝을 한번 내고 심어야 되겠다 이제. 자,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. 이거는 자, 이렇게 이제 일을 마치면서 콜라를 한 잔 먹는 여유.